야, 쟤 머리 비듬 좀 봐라. 비듬이 뭐 저렇게 많아 쟤는? 쟤네 집 거지잖아. 샴푸 살 돈도 없나 보지. 진짜? 얼마나 거지길래? <laughs> 가까이 가면 비듬 날리겠다. <laughs> 내 이름은 케이타. 내일부터 새 알바를 시작한다. 과감하고 멋지게 잘라주세요. 그래 그래. 이번엔 어디서 알바하니? 매니 사쿠라야마 학교 매점이요. 중고등학교가 붙어있는 데예요.
그래? 우리 딸도 거기 다니는데?
아, 진짜요?
우리 딸이랑 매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다. 애가 덜렁거려서 도시락을 자주 까먹거든.
우리의 딸 이름이 레미야. 딸한텐 이 얘기해도 되지? 그럼요. 매니 사쿠라야마 학교에서 알바를 시작했다. 지우개 하나 주세요. 네, 80엔입니다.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학생들이 예의도 바르고 얌전하네. 명문 사립이라 그런가? 즐겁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던 중에 학생 한 명이 눈에 띄었다. 비듬맨 타쿠미 나가신다. 조심해. 비듬 날릴라. <laughs> 완전 웃겨. <laughs> 더럽게. 화장실에서 머리라도 감고 와. <laughs> 저 학생은 타쿠미? 몇 년 전에 우리 집 근처 공원에서 자주 봤던 타쿠미였다. 공원에서 봤던 타쿠미는 정의감이 투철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를 지켜주는 영웅 같은 아이였다. 나보다 어리지만 난 타쿠미를 존경했다. 타쿠미! 괜찮아? 하지만 타쿠미는 날 보자마자 도망치듯이 그 자리를 벗어났다. 걱정이 된 나머지 타쿠미의 소꿉친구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 타쿠미요? 부모님이 이혼하신 뒤로 사람이 180도 바뀌었어요. 뭐? 금실 좋았던 두 분이 이혼하셨다고? 몰랐어. 타쿠미는 아버지 쪽에 데려갔어요. 그런데 타쿠미 아버님께서 운영하시던 회사가 사기를 당해서 거액의 빚을 떠안고 힘들게 살고 있는 모양이에요. 집도 팔고 지금은 3평짜리 맨션에서 살고 있대요. 그랬구나. 아, 차가워. 아, 춥다. 목욕탕 가고 싶은데 돈은 없고 가스 끊겨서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핸드폰은 꿈도 못 꾸고. 내 이름은 타쿠미, 중2다. 사기를 당해 거액을 빚을 지고 회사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필사적인 아빠랑 욕조도 없는 낡은 맨션에서 둘이 살고 있다. 어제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서 그런지 배고프다. 물로 줄인 배를 채우던 그때, 아, 누구지? 독촉하러 왔나? 집까지 찾아온다고? 어쩌지? 집에 없는 척 해야 하나? 숨을 죽였지만 인터폰은 계속해서 울렸다. 집에 있는 거 들켰나? 주춤거리며 문을 열자. 타쿠미! 다행이다. 집안에서 쓰러진 줄 알고 걱정했잖아. 케이타 형?
배고프지? 그럴 줄 알고 먹을 거 잔뜩 가져왔어. 같이 먹자.
고맙습니다. 책상 위에 먹을 것이 가득했다. 나는 정신없이 먹어치웠다. 아, 어제부터 빈속이었거든요. 고마워요, 형. 얼마 전에 학교에서 보고도 못 본 채 해서 죄송해요.
괜찮아. 나 신경 안 써.
제 옛 모습을 아는 형한테 한심한 꼴을 보이려니 너무 창피해서 그만. 그래, 지금 나는 옛날의 그 영웅이 아니야.
이튿날 학교.
사람을 도운 적은 있어도 내가 괴롭힘을 당하는 처지가 될 줄은 생각도 못했다.
고등부 레미 누나 진짜 예쁘지 않냐? 이런 여자한테 예쁨 받고 싶다. 너 정도면 가망있지.
그렇겠지?
문자도 100통이나 보냈는데 이 정도면 나한테 관심 가져주겠지? 그럼. 아, 야, 얘들아, 비듬맨 왔다. 거지 비듬맨 왔냐? 에이, 더러워. 너 때문에 네 짝꿍 운다, 야. <laughs>
어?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돌리자 짝꿍 여자애가 하염없이 울고 있었다. 그 아이의 책상을 잘 보니 내 비듬 같은 것들이 마구 흩날려 있었다.
네 비듬 때문에 친구가 곤란해하잖아. 불쌍하게.
그래도 이렇게까진 안 날릴 텐데. 아키토가 한 짓이겠지.
이게 네 탓이 아니면 누구 탓인데? 우리 반에서 비듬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너 말고 더 있냐? 그걸 알면 친구한테 사과는 해야지. 얼써 얼써. 비듬 날려서 미안하다고. <laughs>
미안해.
목소리가 작다. 더 크게. 미안해래. <laughs> 개웃겨. 책상에 쌓일 만큼 비듬을 날려서 미안하다고 해야지. <laughs> 배야. 아, 그래. 좋은 생각 났다. 더 이상 비듬이 안 날리게 이걸로 딱 붙여버리자. 어때?
아키토가 공업용 대용량 본드를 꺼냈다.
좋은 생각인데? 잘 됐네. 아키토 덕분에 이제 비듬 때문에 고민 안 해도 돼서. <laughs> 남들한테 민폐 끼친 것도 있으니까 네가 직접 해.
뭐? 아키토가 말한 대로 본드가 든 대야에 머리를 집어넣었다.
<laughs> 평범한 스타일은 시시하지. 안 그래? 여기를 이렇게 돌돌 말면 센스 돌았네. <laughs>
내 머리가 하얀 똥 모양이 되었다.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이제 수업 시작. 어? 타쿠미, 학교에 머리를 그렇게 하고 오면 어떡하니? 내일 머리 원래대로 하고 와.
<laughs> 존잼. <laughs>
그럼 수업 시작한다.
잔돈 있고 주먹밥도 있고 빵 있고. 좋아. 오늘도 재미있게 일해야지.
와, 레미 선배다. 오늘도 예쁘셔.
어?
매점은 잘 안 오시는데?
웬일이지?
오늘 운 뭐야? 레미 선배를 다 보네?
레미? 혹시...
케이타 오빠, 맞죠? 전부터 많이 말씀 들었어요.
응? 나도 단골 미용실에서 레미 이름을 몇 번 듣긴 했는데.
맞아요. 그 미용실 딸 레미예요. 오픈했을 때부터 우리 미용실 다니셨죠. 친구분들한테 미용실 홍보도 해주셨고요. 오빠 덕분에 젊은 손님이 많이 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 만나서 반가워. 원장님 실력 좋으시고 분위기도 좋고 즐겁게 수다 떨 수 있는 미용실이 흔치 않거든. 홍보 안 할 수가 없더라.
<laughs> 엄마 아빠가 들으시면 기뻐하시겠는데요?
그때 왠지 소란스러운가 싶더니 학생 몇몇이 한 명의 핸드폰을 보며 웃고 있었다.
중등부 2학년 C반 시로누마 타쿠미 머리 봤냐? 봤지 그럼. 장난 아니던데? 무심결에 사진도 찍었다. <laughs>
진짜? 나도 보내주라. 고등부 선배한테 보내주게. <laughs>
뭐가 이리 소란스럽지?
타쿠미한테 무슨 일이 있나 보다. 레미, 미안한데 나중에 얘기하자. 갈 데가 있어서. 서둘러 2학년 C반 교실로 향했다.
저도 갈게요.
타쿠미! 타쿠미의 반 교실로 뛰어간 내 눈에 가련한 모습의 타쿠미가 들어왔다.
어떡해! 머리카락을 본드로 굳혔나 봐요. 대체 누가...
타쿠미! 머리 누가 그랬어?
오빠랑 아는 사이예요?
응, 전부터 알고 지낸 동생이야.
그럼 보고만 있을 순 없죠. 오빠한테 받은 게 있는데. 내가 머리 감겨줄게. 학교 끝나고 우리 집으로 와.
네? 예쁜 선배가 왜 나한테 잘해주지? 누가 제 머리 보면 어떡해요? 미용실 평판 떨어질 텐데.
나 있잖아. 미용사가 될까 말까 고민 중이다. 우리 미용실 물론 좋지. 멋진 직업이라고 생각해. 그런데 이게 꽤 중노동이거든. 오래오래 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도 머리 때문에 고충을 앓는 사람을 보면 당장 도와주고 싶어져.
감사합니다.
본드는 어쩌다 바른 거야?
사실 비듬 날린다고 같은 반 애가 본드를 제 머리에 발랐어요.
너무한다 진짜. 그런다고 뭐가 해결돼? 나만 믿어. 머리 예쁘게 해줄게.
아, 기분 좋다.
머리를 물에 불리면서 천천히 뗄 거야.
레미 선배는 시간을 들여 내 머리를 깨끗이 정돈해 주었다.
본드로 손상된 머리를 트리트먼트 할 거야.
정성스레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하고 마무리로 드라이에 세팅까지 해주었다.
우와, 자르지도 않았는데 머리가 가벼워요. 비듬도 전혀 안 보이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머리 감기고 말린 것뿐인데 뭘. 그래도 만족해하는 걸 보니 기분은 좋네. 웃을 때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구나. 귀엽네. 내친 김에 커트도 해줄까? 아, 싫으면 안 해도 되고.
정말이세요? 잘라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나 초보자인데 괜찮겠어? 우리 부모님처럼 프로답게 잘 자르진 못할 텐데.
괜찮아요. 잘하시는데요? 여태껏 머리 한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참, 아부 떨기는. <laughs>
이튿날 방과 후.
아, 어제 일은 마치 꿈만 같았어.
안녕, 타쿠미.
아, 선배! 중등부 교실엔 어쩐 일이세요?
이따 너랑 같이 하교하려고. 나중에 머리 또 나한테 맡겨.
네? 아니에요. 지금도 깔끔해요. 계속 맡기기도 죄송하고 돈도 없고.
아니야. 진로 때문에 머리가 아팠는데 네가 만족해하는 걸 보니까 왠지 너랑 있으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나까지 기분이 좋아지더라니까. 부탁할게. 응? 안 될까?
그러면서 레미 선배는 매일 방과 후에 내 머리를 감겨주었다. 몇 주 후 방과 후에 레미 선배가 내 머리를 감겨주는 게 일상이 되었다. 아, 매일 서비스 받아도 기분 좋아. 어? 입에 뭔가 부드러운 게 닿은 것 같은데? 이거 입술 아니야? 머리 감기가 끝나고 선배를 봤더니 선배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네. 기분 탓인가? 그렇겠지? 선배! 왜? 왜 레미 선배가 저딴 놈을! 아키토! 괜찮아? 정신 차려! 레미 선배한테서 문자 왔어! 뭐?
매일 문자 보내고 내 뒤 졸졸 쫓아오는 거 굉장히 불쾌하거든? 그래서 경찰에 너 신고했어. 타쿠미 본드 사건 증거 영상도 찾아서 입수했어. 부모님에게 떳떳할 수 있는 건 지금뿐이야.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 너처럼 머리 나쁜 남자는 딱 질색이야.
망했다. 그 후 레미 선배는 미용사를 목표로 잡았다고 한다. 그리고 나는 케이타 형 지인 중에 대단한 거물이 있는데 그분에게 경영 컨설팅을 요청했다. 아버지 회사는 새 사업 분야에서 착착 발전해 나갔고 일단 낡아빠진 맨션에서 탈출할 수 있었다.
여기 두면 돼?
네, 죄송해요. 선배한테 이사 준비까지 시키고.
뭘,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타쿠미,
네, 선배.
우리 같이 짐 풀고 하니까 왠지 동거 시작하는 것 같지 않니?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